안녕. 제가 지난번에 웨이리 이뚜짠을 먹어봤잖아요. 이번에는 요즘에 제가 자주 이용하는 마켓 땡땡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. 거기에 대만 컵라면이 있는 거예요. 이뚜짠도 있었고 하나가 더 있었는데 좀 놀랐어요. 이거는 한국 사람한테 유명한 컵라면도 아니고 저조차도 대만에 있으면서 사 먹어볼 생각은 안 들었던 그런 컵라면이 뭐지? 그래가지고 진짜 대만에 있을 때 관심조차 안 갔어요. 솔직히. 비건이라고 써있거든요. 이게 비건. 제가 대만에서 채식 쭈쭈창 가는 거 좋아하고 했지만 굳이 막 채식, 비건 이런 막 식품을 찾아 먹고 그러진 않거든요. 남몽이 육식주의자잖아요. 이거 먹자고 남몽한테 얘기하면 아마 남몽 이렇게 눈으로 욕할지도 몰라요. 남몽이 제일 극혐하는 젠수. 고기 한 덩어리도 안 들어간 이 컵라면 가격이 2,300원 줬어요. 한국 돈으로. 편의점에서 행사할 때 35원이더라고요. 하나에. 대만 가격에 약 2배를 주고 한국에서 구매한 素飄香 처음 먹어보는 컵라면이기 때문에 맛이 어떨지 몰라서 좀 기대도 되면서 걱정도 되면서 마라탕 펑위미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지금 잘 안 뜯어지는 거 보이시죠? 짜가 아니고 진퉁 맞습니다. 수이란 고기는 없지만 세 가지나 들어있는 거는 건요정이, 调味油包,调味包, 食物包라고 <laughs> 뭐지? 두부 같은 거 들어있나? 면은 작네요. 이거밖에 안 돼. 이 사이즈입니다. 이 사이즈. 먹고 싶다. 안에 두부랑 채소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두부 너무 귀엽다. <coughs> 물을 붓고 기다리고 있는데 이 컵라면의 장점 하나는 안쪽에 물 붓는 선이 있어요. 이뚜짠은 없었거든요. 제가 먹어본 많은 컵라면들이 물선이 없는 데가 많았는데 얘는 있습니다. 플러스 냄새는 되게 고순 냄새가 나요. 건시향. 마라탕이다 보니까 调味油包가 있어서 기름기는 좀 많아 보이거든요. 마라탕은 어쩔 수 없고 대충 완성된 것 같은데. 두부, 두부, 두부. 귀여운 두부. 진짜 두부 같은데? 진짜 두부 맛인데? 아, 두부 보니까 지난번에 마라초도후 이뚜짠에서 나왔다고 말씀 주셨거든요? 완전 맛있겠다. 와, 대만에 있었으면 바로 사다 먹어봤을 텐데. 러바 야시장에 파는 그 마라초도후 있거든요. 진짜 맛있는데 한국에도 들어왔으면 좋겠다. 먹어보게. 면이 엄청 부드러워요. 저는 얇은 면 좋아하거든요. 일단 면 합격! 면이 얇다 보니까 국물이 되게 잘 배어있는 것 같아요.
맛있다. 맛있어요. 마라탕이어가지고 기름기가 둥둥 떠있거든요? 근데도 빙수라 그런가? 국물 맛이 깨끗해요. 깔끔해. 안 느끼해요, 하나도. 그리고 이 보면 약간 여기 이렇게 쏘안차이 같은 거? 쏘안차이 맞나요? 이런 거 들어있어가지고 뭔가 좀 더 개운한 느낌? 너무 의외인데? 솔직히 이거 기대보다는 걱정하는 마음이 컸거든요? 호로록 호로록. 어떡하지? 지난번에 먹었던 이토짠 마라 맛보다 얘가 더 맛있어. 얘가 가격이 반인데 얘가 더 맛있어. 아, 솔직히 맵기는 제 기준으로 하나도 안 맵거든요. 매운맛을 살짝 그냥 넣었다? 이 정도고 면만 먹어도 안 싱거워. 아까 면만 봤을 때 부족할까봐 걱정됐는데 양이 많아. 꽤 먹었거든요? 근데도 아직 면이 많아. 불었나? 비건 라면이라 그래가지고 그냥 겉에 표지 안 봐도 막 그 초록색이 되게 막 조금 극혐 <laughs> 안 땡기더라고요. 근데 이거 먹고 나니까 그 초록색 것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그 정도로 맛이 괜찮아요. 초록초록 파릇파릇하지만 이걸 이 정도로 만들었으면은 걔도 되게 맛있게 만들었을 것 같아. 얘만 샀거든요. 얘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살려고. 맛있을 거라고 기대 안 했지만. 대만이 확실히 채식의 강국인 게 채식 찌주찬이 그렇게 많은 걸 보면서 한 번 놀랐고, 두 번째 놀랐던 게 가격, 세 번째 놀랐던 거는 채식인데 맛있다. 채식 컵라면까지 맛있을 줄은 몰랐다 진짜. Respect.
Respect!
채식주의자인 여러분들이 대만에 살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싱겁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땅땅하고. 컵라면을 먹다 보니까 목이 말라요. 이거 살 때 같이 주문했거든요. 이게 있을 줄 몰랐네. 미스터 브라운, 브라운 先生. 아니 이거 보는데 너무 반갑더라고요. 이것도 국민 커피 아닙니까? 이게 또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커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이스드 커피, 카푸치노 커피, 마카다미아 넛 커피 이렇게 해가지고 세 종류가 들어와 있더라고요. 1,200원 조금 안 했어요. 또? 뭐 생각보다 안 다네? 거의 설탕 물일 줄 알았어요. 한국 커피 중에 레시피라고 있어요. 국민 큰 커피인데 얘가 레시피보다 덜 달아. Ready to drink. Yes. 커피 맛도 되게 진해요. 좋아. 호로록 호로록. 국물이 좋아. 길가에 있는 그런 마라탕집 있잖아요. 조그만데. 그 국물 맛이 나요. 잘 만들었네. 그래서 마라탕에 왕자면 넣어가지고 먹는 느낌? 왕자면 맛있는데.
맛있어. 아. 아. 완식.
오늘 素飘香 마라탕 컵라면 먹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먹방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, 바이.